네, 유승준 씨가 최근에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한 발언을 두고 인터넷이 뜨겁습니다. 먼저 어떤 얘기였는지 잠시 들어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승준입니다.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병주 국회의원이 유승준 방지 병역법, 즉 유승준 원천 방지 아, 다섯 개의 법안을 국회에 발의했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무슨 장난하십니까? 아니, 제가 무슨 정치범입니까? 제가 무슨 공공의 적입니까? 제가 무슨 강간범입니까? 제가 누구를 살인했습니까? 정치인들 그렇게 할 일이 없습니까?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최근에 더불어민주당 김병주 의원이 발의한 법안을 두고 요즘 말로 공개 저격을 한 것인데요. 저격의 대상이 된 더불어민주당 김병주 의원은 이 발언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당사자와 직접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김병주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병주입니다.
네, 일단은 조금 전에 들으셨겠지만 이 유승준 씨가 저격한 법안 내용, 도대체 어떤 법안이길래 어, 이런 발언이 나왔는지, 법안 이름이 외국인 병역기피 방지 공정병역 오법인데요. 간단하게 내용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예. 요즘도 병역 기피를 하기 위해서 여러 꼼수를 쓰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네.
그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사례들이 국적을 이탈해서 병역을 회피하는 사례입니다. 이런 것들이 어, 일 년에 한 사천 건 됩니다.
네.
국, 국내에서 사실은 병역 기피하는 사례는 한 육백 건밖에 안 되는데 지배적인 것이 국, 국적을 변경해서 이런 꼼수를 부리거든요.
어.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막기 위해서 공정병역에 관계된 다섯 개 법안을 발의한 겁니다.
네. 네.
바로 국적법과 출입국관리법, 재외동포법, 지방공무원법, 국가공무원법인데요. 이것은 병역의 의무를 다하지 않은 사람이 다른 사람과 똑같은 권리를 누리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것입니다.
네.
예를 든다면은 국적을 바꿔서 병역의 의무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해외에서, 해외에서 석사 박사학위를 받고 국내 들어와서 국가나 지방 공무원으로 취업하거나 국립대 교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사십오 세까지 제한하는 거죠.
네. 음.
재외동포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역을 하지 않은 재외동포가 에프포 비자를 받으면 취업도 할 수 있고 국내 들어와서 또 구십 일 이상 되면은 의료보험 혜택도 받습니다.
네.
이것은 병역법과도 형평성이 안 맞아서 기존에는 사십 세로 돼 있었던 것을 사십오 세로 제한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어, 병역법하고도 형평성을 맞춘 것이죠. 나머지 국적법이나 출입국 관리법도 이런 원칙에 맞춰서 개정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그동안 어, 병역 기피를 위해서 외국 국적을 취득한 사례들에 대한 국민적 지탄이 많았고요.
어, 지금 의원님 말씀 들어보면 일 년에 사천 명 정도가 된다는 엄청나게 많은 숫자인데, 어, 문제는 언론에서 지금 의원님 발의하신 법안을 유승준 방지법이라고 보도를 했고요. 어, 그래서 이런 공개 저격이 나온 것 같은데 발의하신 법안에 유승준 씨를 직접 겨냥한 내용이 있나요?
아, 아닙니다. 제가 이번에 낸 법안 속에는 유승준이란 이름은 한마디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이제 언론에서 편의상 유승준 원천방지 오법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부르게 된 거죠.
음. 네.
그만큼 유승준, 즉 스티브 유 씨가 병역을 기피하기 위해서 국적을 바꾼 이런 대표적인 사례로 국민들 머릿속에 박혀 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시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법안은 유승준 씨만을 겨냥해서 만든 것이 아니고 우리 사회 내 공정한 병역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죠.
음.
예.
네. 그러니까 유승준 씨를 겨냥한 것이 아니고요. 우리 사회 공정한 병, 병역 가치를 구현하기 위한 법이다. 어, 보편적 가치를 위한 것인데 왜 유승준 씨는 의원님을 공개적으로, 어, 이렇게 저격을 하고 있을까요? 어, 왜 그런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사실 유승준이라는 이름보다는 스티브 유라고 부르고 싶은데요.
네.
아마도 스티브 유 씨는 제가 발의한 법안을 제대로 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일부 언론에서 유승준 방, 유승준 방지법이라고 하니까 그것만 보고 발끈해서 감정적으로 대응한 것 같아요.
네. 네.
영상 사십 분 분량을 보면은 법안에 대한 구체적인 공격은 하나도 없습니다.
네.
오히려 정치 공세나 황당한 궤변, 가짜뉴스를 언급하면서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까지 넘어버린 것 아닌가 싶은데요.
음.
예.
네. 지금 현재 그 스티브 유, 어, 우리말로 유승준, 어, 이, 이분에 대해서는 이미 그 입국 금지라든지 그 여권, 어, 비자 발급, 어, 거절, 거절이라든지 이런 조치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 불이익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의원님이 발의하신 법안들은 미래의 병역 기피를 위한 국적 취득, 외국 국적 취득을, 어, 막고 그에 대한 불이익을 주자는 이런 내용으로 지금 이해가 되는데, 아, 혹시 의원님이 발의하신 오법이 다 통과가 되었을 경우 유승준 씨에게 어떤 영향이 미칠 수 있는 부분도, 어, 있지 않을까요?
유승준 씨한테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좀 있겠죠.
네.
예. 그 법안이 통과되면은 유승준 씨가 입국을 제한할 수 있는 그 유승준 씨를 입국 제한할 수 있는 뚜렷한 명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출입국 관리법에 병역을 기피한 자는 출입을 제한할 수 있다는 규정이 추가되기 때문에 근거 조항이 될 수가 있죠.
아, 예. 네.
그런데 여기서 정확히 제한한다가 아니라 제한할 수 있다라고 해서 그 법의 여지를 줬습니다.
예. 음.
심사에 할 수 있는 여지를. 그래서 무조건 입국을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판단은 출입국 관리소에서 할 수 있고 또 법무부에서 담당할 수 있게 법의 여지를 줬죠.
예.
예.
네.
어, 의원님께서 어제 페이스북에 쓰신 글을 보면 아직도 스티브 유 씨가 이 문제에 대한 본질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서 안타깝다, 이렇게 남기셨는데요. 어, 스티브 유가 파악하지 못한 본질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스티브 유라는 명칭을 어, 좀 더 강하게 좀 강조하시는 이유가 또 있으실 것 같거든요. 이것까지 좀 부가로 설명을 해, 좀 해주시죠.
예, 먼저 그 스티브 유라는 이름을 쓴 건 지금 유승준 씨는 지금 한국인이 아니잖아요. 미국 국적을 가진 외국인이죠.
네. 예.
그래서 미국 이름을 쓰는 거가 오히려 나을 것 같고요.
네.
그 유승준, 스티브 유 같은 경우는 팬들과 약속을 어긴 것뿐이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은 그것은 본질과 전혀 다릅니다.
네.
본질은 스티브 유가 헌법과 우리, 우리의 헌법과 병역법을 어긴 겁니다. 당시 사항을 짧게 말씀드리면은 이천일 년도 그 당시에는 스티브 유는 유승준이라는 이름으로 한국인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의 영주권을 가진 거죠. 시민권이 아니라. 그래서 한국 국적을 가진 한국인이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입영 대상자였고, 그래서 입영 신체 검사를 받고 사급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입영 통지서까지 받은 거죠. 그 상태에서 입영하지 않고 어, 고별, 그 입영하기 전에 고별 콘서트를 한다고 조건부로 한 삼 개월 정도 해외여행을 허락을 받고 가서 그때 미국 그 시민권을 받은 겁니다.
네.
그리고 오 일 후에 바로 한국 국적을 포기하고 병역을 회피한 것이죠.
네. 네.
이런 것은 분명한 그 당시 우리 헌법 삼십구 조에서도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지게 돼 있잖아요. 이걸 위반한 거고, 병역법에서도 입영 통지서를 받고 응하지 않은 경우는 완벽한 병역법 위반이기 때문에 보통 사람 같으면은 시민권을 안 가졌다면 구속하고 감옥에 갈 사항입니다.
네.
이건 아주 재질이 안 좋은 거죠. 그래서 그때 국민적인 공분을 샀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스티븐 씨는 아직도 팬과의 약속을 안 지킨 거라고 하는데 그거는 본질에 어긋나는 것이죠.
네. 김병주 의원께서는 육군 대장 출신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더더욱이나 이 병역 의무의 신성함, 그리고 병역을 마친 어, 대한민국 그 남성들의 어떤 평등성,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이 크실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예, 예.
앞서 유승준 씨가 유튜브에 남긴 영상을 쭉 보셨다고 하셨고요. 그 내용 중에 상당 부분이 뭐 황당한 정치적인 공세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그중에 일부가 아마 촛불 시위를 혁명이 아니고 쿠데타다 이렇게 주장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여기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촛불 시위를 혁명이 아닌 쿠데타라고 한 그야말로 황당한 궤변을 늘어놓았죠.
네.
사실 이거는 언급할 가치조차 없는 겁니다. 너무나 선을 넘은 발언이기도 하죠.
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미국 선거는 백 퍼센트 부정선거로 확인됐다, 이런 가짜뉴스까지 퍼뜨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야말로 이것은 참 너무나 그 언급할 가치조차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대한민국을 두고 공산주의 국가다 이런 주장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이 부분에서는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입국을 막는 걸 두고 공산주의 국가다 뭐 등등 이렇게 하잖아요.
예.
이것은 그야말로 황당한 주장이죠. 세계 어느 나라든지 법치국가라고 하면은 그 국가에 들어올 때 외국인에 대해서 비자 발급을 엄격히 심사하고 출입국할 때도 엄격히 심사하잖아요.
네.
이런 법적인 것들을 엄격히 심사하는 걸 가지고 공산주의 국가다 이래 운영하는 거는 참 너무나 황당하고 도를 넘은 지나친 발언이고 비합리적인 것이죠.
네. 네. 의원님, 그리고 뭐 일부이고 일각이긴 하겠지만 그 스티브 유의 경우에 한 이십 년 동안 한국에 못 왔으니까 이제는 어, 입국은 좀 할 수 있게 해주자. 어, 이러한 주장도 일각에서는 제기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의견은 어떠십니까?
예, 저는 의무와 권리는 같은 단어라고 봅니다.
네.
병역 의무를 하지 않은 이상 그 거기에 합당한 권리를 내세워서는 안 되는 것이죠. 사실 국적을 바꿔서 병역을 기피한 사람도 국내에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스티브 유 씨는 워낙 재질이 나빠서 지금 국가가 이러한 그 특별 케이스로 제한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이것은 본인이 만든 자업자득이도 사실 이중국적자 중에 그 국적을 어 바꾸어서 병역을 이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여행 비자로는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스티브 유 씨는 너무나 재질이 나쁘기 때문에 지금 못 들어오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의원님, 지금 많은 분이 문자 보내주고 계신데요. 어, 발언, 법안에 대한 그 지지 응원 문자가 많고요.
예.
이구구오님께서 법안 발의 지지합니다. 우리 젊은 장병들 건강하게만 제대하기 고대하는 부모님들 많습니다. 본인에게 불리할 땐 해외로 떠나고 유리할 땐 내 나라. 스티브 유 씨의 주장엔 근거가 없고 과격한 언행만 남았네요. 이런 문자 많고요.
아, 예.
마지막으로 지금 의원님 발의하신 법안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다섯 개 법안인데 여러 상임위에 걸쳐 있습니다. 어, 다 연계되어 있고요.
예.
어, 상당히 힘들고 어려운 작업 같아 보이는데 이 법안 통과 자신하십니까?
예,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시대 정신이 공정의 가치죠.
네.
그리고 이 법안은 병역의 공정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야 할 것 없이 많은 의원들이 동의할 걸로 봅니다.
네.
그런데 이십 대 국회도 이와 유사한 법안이 발의가 됐는데 통과 안 됐던 이유는 충분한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됐고 일부는 위헌의 소지가 있다라는 거였는데 이번에 저는 어, 이, 이러한 것들을 촘촘히 다 검토를 해서 보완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이것이 법안소위, 상임위, 법사위 본회의를 통과할 수 있도록 그 여러 의원님과 공감대를 형성하고 어, 노력을 해서 빨리 통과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야말로 공정한 병역의 의무를 통해서 튼튼한 안보를 만들어 가야겠죠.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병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의원님.
예, 감사합니다.
평일 저녁 여섯 시 오 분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엠비씨 라디오 표창원의 뉴스 하이킥.